오늘 우리는 텅 빔과 채움의 신비. 예. 자, 우리는 우리 가장 영성의 아름다운 면을, 예, 예수님 안에서 오늘 만나고 싶습니다. 예. 텅 빔은 뭐냐면 세상의 가치에서, 세상의 논리에서, 예, 세상에 찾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완전히 비우고 채움, 하느님으로 채웠다. 예, 정말 신비죠. 신비 중에 신비일 것이다. 예, 그래서 이런 제목을 한번, 예, 특별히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뭐 한두 군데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 전생에 꽉 찼죠, 예수님. 그래서 하늘까지 이르신 분이지요. 그런데 오늘은 마태복음 9장 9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예, 같이 이 주제를 한번 묵상하고자 하는 거지요. 자, 이는 그 세리 마태오를 부르는 말씀입니다. 세리, 저게 인간이야? 예, 하느님 앞에 저게 인간이야? 그 정도로 무시하고 정말 죄인 취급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느님으로 채운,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세리를 대했어요. 아마 묘하게 돼 있습니다, 세리가. 그런데 거기에 휩쓸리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느님으로 새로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눈길로, 예, 또 하느님의 뜻으로 다가가는 거죠. 그러니까 마태오를 부른다, 소명사화입니다. 소명사화, 부른다. 예. 그러면 그게 이 구절은 마태오 부르는 말씀인데 10절에서 13절은 아닌가, 다 아니나 다를까? 예. 즉시, 예, 싸움, 예수님의 그 이런 행위에 대한 못마땅한 것, 거기에 대한 논쟁이 붙는 거예요. 쉽게 보면 싸움이 붙는 것입니다. 이것만 봐도 예수님은 저는 이런 걸 살살 피해 다닌 분이 아니라니까요. 예. 아주 하느님 앞에 전적으로 집중하고 도전하고, 예, 그 대신 자신은 몰리에 당하고 욕먹는 거였어요. 그래서 두 내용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텅 빔이 이 안에서 드러나는지. 그렇지만 예수님 안에는 뭡니까? 하느님으로 가득 찼던 거죠. 예. 우리들이 그걸 읽어내도록 계속 우리가 말씀을 들읍시다. 예. 자, 먼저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다른 사람 같으면 접촉도 안 하고 말도 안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가만히 앉아 있어요. 오히려 이 세리는 예수님이 다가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나를 따르라. 예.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 그러니까 뭡니까? 당시 상황을 말했어요. 예수님이. 이 도식이 있습니다. 앉아있고 보았고 예수님이 다가갔습니다. 이런 상황 묘사 속에 나를 따르라 소명이 주어지고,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를 추종을 합니다. 예, 이런 기본 도식도 우리가 이왕이면 하나 찍고 싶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 안에 하느님이 가득 계시는 그분, 자, 사람들은 이제 10절부터 13절까지 못마땅해서 예, 논쟁을 벌이겠지만 정말 예수님은 영적이다. 예, 이게 당시 상황을 봐야 돼요. 당시 예수님이 처했던, 놓여있던 상황 속에서 보면 정말 예수님은 웅장하다. 예. 얼마나 얼핏 보면 뭐 혼자 가서 그 마태오가 있는데 다가가서 이렇게 하는 것이 초라하고 이해 못 받고 우스운 일로 보였을 거예요. 그러나 좀 더, 예, 그래서 볼 수 있느냐 들을 수 있느냐, 예수님 안에 하느님이 계신 것을. 이제는 너무너무 웅장하고 영웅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영웅적인 스승, 웅장한 어느 세상 누가 이렇게, 예, 이런 분이 계실까요? 스승이. 지금 마태오가 따랐다고 하는데 춤을 추며 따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예수님을 볼 수 있다면. 예. 자, 이제 10절부터 예수님도 이것으로 끝나지를 않아요. 이제 다시 식탁에 앉으셔 이들하고 이제 식사까지 한답니다. 자, 예수님이 사람 눈치 봅니까? 하느님한테 인정받는 거예요. 하느님한테. 여기서 보면 우리가 쫄아들어요. 예수님의 이 용기를 보면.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 하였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죄인들 자리 속에 예수님 자리가 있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도 세상 가치와 사람들의 인식, 당시 움직임을 그렇게도 비울 수 있을까요? 아니, 제자 되라는 것도 다가가서 접촉 만나주고 제자로 뽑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 다음에 예수님 본격적으로 하시거든. 예.
여기에 제자들도 같이 할 수밖에, 스승이 그러니까. 이게 아주 우리한테 아주 우리 제자들이에요. 이 제자처럼 우리도 용기를 내야 됩니다. 예. 그냥 기도할 때는 주님, 예수님 하고, 예. 실제 이런 상황이나 이게 진짜 기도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는 두려워서 감히 못해. 예. 사실 옳은 말 하기도 힘들어요. 몇 사람 있는 데서. 아니 예수님 이렇게도 비울 수 있을까? 예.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스승은 어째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다 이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자들 앞에 예수님을 깔아 뭉개는 것입니다. 예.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게 접촉도 안 하는데 음식까지 먹는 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 필요하다. 예. 자, 우리는 튼튼한 사람, 건장한 사람, 사회에서 아주 거꾸로, 예, 사회에서 막 웅장한 힘을 발휘하는 사람 틈에 있으려고 하죠. 근데 예수님은 아닙니다. 정말 코너에 있습니다. 세리는. 예. 제대로 인간 취급당하지 않고 거기에 당신이 있을 자리다 이것입니다. 이쯤 되면 교회 지도자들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정말 정말 내 주위에 누가 포진하느냐. 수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도를 닦는 것이 수도생활이죠. 무슨 조용하고 묵상하고 앉은 자태, 그건 쉬운 일입니다. 저는 거기에서 텅 비었다 소리 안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같은 여기에서 텅 빈 거죠. 예. 그래서 예, 이제 당신은 죄인들, 이거는 정말 그 사회에서 정말 그 병자들이죠. 제대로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그래서 의사, 환자 치유의 비유를 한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하면서 하느님을 제시하고 그들을 구원하겠다 그 소리입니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내가 바란, 봐요. 이거는 지금 마태복음이 붙였어요. 엄청나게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아니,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을 만나기 정말 만나고 싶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꼭 이 예수님을 찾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다. 자비다. 최고의 기도입니다. 최고의 예배가 희생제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 거기서 오는 이렇게 자비죠. 예수님이 지금 세리 만난 거예요. 그걸 읽어냈던 거예요. 희생제사보다 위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바라는 희생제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독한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린다고 조용히 앉아서 또 수도자들은 조용히 앉아서 기도하고 그러면 뭐 천만에 만만해. 예. 그래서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예. 이게 진짜 예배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죄인들과 어울리고 욕먹고 여기에 예수님의 명예욕이 있습니까? 완전히 자신은 오히려 죄인들 속에 앉아있는 것, 죄인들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살아있는 예배고 살아있는 자비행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웅적이다. 웅장하다. 예. 이 뜻이 뭔지 배워라. 마태복음 저자가 우리에게 엄청난 도전장을 내놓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을 크게 봤으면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 정말 그 예수님을 너무너무 잘 읽고, 예. 아, 예수님의 일생이 아마 그 부분에 지금 세리 마태오 얘기를 받겠지만 이 저자는요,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로서는 너무너무 감당이 안 돼. 신비 중에 신비다. 그래서 신비라는 말을 붙여봤습니다.